내려가는 거 아니야?
문이 열립니다.
아니. 됐다, 됐다. 됐다.
문이 닫힙니다.
어. 따라따 따다 따.
여기 찍어, 여기 찍어.
흥분했다. 안녕. 근데 삼 층밖에 안 돼.
오늘 한 칠, 팔 층 줄 줄 알았어.
에이씨.
진짜 예쁘다.
어머. <laughs> 야, 그래 대박이다.
야, 어때? 좋아?
어, 나쁘지 않아.
진짜 시장.
구름이 예쁘다.
진짜 좀 낮다, 근데.
야, 높은 층으로 보이게 이렇게 높이서 찍으면 똑같네. <laughs> 아, 야, 여기 시장 있네, 맞은편에.
아, 뭐야, 시장view야.
아, 시장 view임, 진짜.
어, 언니, 언니.
얼굴 들이밀었다고. 근데 나 이거 진짜 넣어도 돼?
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니 거기 앉아, 김민경.
안 보고.
그냥 이.
이, 이. 민경이는 이제 스물두 살, 지민이도 스물두 살, 나경이 스물세 살.
오늘 누구?
그리고 또 삼월생이라서 왕, 왕왕 언니.
<laughs> 왕언니. 야. 왕언니한테 잘해리. 해성막창 보는 거, 우리 이제 보는 거 아이가?
그니까.
해성막창 본다고?
어, 내가, 내, 내가 챙길게.
뭐야? 이건 뭐야, 근데? 나 빵고 또 이게, 이게, 아, 두 개 다야? 뭐야, 근데? 나 빵고 또 이게, 이게, 뭐야? 아니, 그거는 내가 넣어.
챙겨. 어.
카드 넣는 거.
자, 우리는 이제 막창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발 뻗는 거야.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 이거는 문지민 거, 이거는 내 거, 이거는 신나경 거. 고구마 라떼, 딸기 주스, 아아. 용, 용.
나 아 먹는 여자야.
네, 끊겠습니다. <laughs>
미꾸레.
응.
드디어 해성막창 왔다.
따르는 드디어, 와, 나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나도 궁금했어. 빨리 들어왔다, 맞지?
야, 은근 많이 그렇게 안 기다려. 아, 우리 카페에서 배 털어서 시간 가는 줄 몰라서 그런데.
맞아. 시간 개 빨리 갔어.
<laughs>
맞아. 이렇게 썰고.
어, 맛있겠다.
어, 막상 이거 아니. 야, 뗄까?
응.
모였다가?
응, 이거 동영상. 하나, 둘, 셋, 짠.
아, 그냥.
그,
어떡할래?
게임 지금 할까? 눈 감아봐. 나 니네 눈 감아. 내가 여기 영상 보이게 섞을게.
어, 자 지금 네, 쓸데없는 선물 교환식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첫 번째 선물. 아, 네. 저 일단 첫 번째 선물 이거 샀고요.
네.
두 번째 선물 이거 샀습니다.
네.
섞겠습니다. 자, 선택하세요. 오, 왼. 눈 감아.
아.
오!
니 오, 그 니 왼.
어.
제 손에 있는 오른쪽, 왼쪽.
눈 떠요?
눈 떠요?
어, 일단 첫 번째 선물.
어, 뭐야, 되게 얇아.
일단 눈 떠봐. <laughs> 눈 감아라.
어, 오케이.
이번엔 진짜 선물 내 먼저 줄게.
어.
자, 이거는 김민경이 강아지가 좋아해서 제가 이걸 준비했고요. 문지민은 노비자를 많이 타니까 이거 준비했어요. 하나, 둘, 셋.
셋! 아, 강아지 간식아. 야,
야, 진짜 쓸데없지?
잠깐만.
야, 진짜 쓸데없지? 야, 이거 소리는 안 돼.
어, 야, 이거 달고 다녀야 돼. 네, 일단 제 선물 공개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거는 신나경 선물이에요. 신나경, 저 진짜 소름 돋는 게 신나경이랑 비슷한 생각했어요.
뭐야? 니도 개껌 샀어 혹시?
아니, 나 신나경이 다음에 멍멍이 키울 걸 대비해서 멍멍이 용품 하나 사고, 문지민은 그냥 문지민이랑 이미지가 어울려서 하나 샀어요.
응. 아, 뭐야.
네, 일단 신나경 거, 그리고 문지민 거. 네, 이제 눈을 떠주세요.
눈 뜰까요?
네.
이거 뭐야?
와, 존나 하얗다.
뭐야?
야, 슬리커. 씨발, 개, 야, 이거 개 머리야?
개비 빛는 거, 개털 빛는 거.
얘 개 머리야?
야, 네 머리 비슷해.
야, 개털.
근데 이건 뭐냐고.
니는 이거 아니 세수할 때 이럴 때 네 집에서 안경 끼고 이거.
근데 이 저는 상관없어. 이거 누가 다 가지든.
아, 오케이.
첫 번째
어, 벌써부터
이거고요.
네.
궁금해.
두 번째 눈 감으세요.
네?
두 번째는 이건데요.
네.
잠깐만요.
네.
이게 어, 이거 보세요.
빨리 하세요.
네, 보이시죠? 자, 왼, 오, 잠깐만요. 고르세요.
웬?
나오 할게, 그럼.
자, 하나, 둘, 셋.
아, 깜빡 몰랐어,
아니, 성인용 이거라서 그거 했나봐.
야, 근데 나 이거는
재밌겠지? 아, 이거 성인용이야?
어.
야, 씨, 나 이거 너무 좋아.
맞네.
너 나 혼자 할래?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왁스 진짜 쓸데가 없어.
아.
그다음에 김, 아, 우리, 우리 과 교수.
에?
<laughs> 우리 과, 과, 과.
우리? 우리 과?
어, 교수.
교수님!
어.
최수상 교수님!
아니, 아니, 땡, 김망희 교수님.
김망희 교수님.
설명할게. 가정.
김진희 교수님.
어. 맞췄어?
어. 그다음에 우리가 나중에 나중에 어, 먹기로 한 거.
나중에 임용고시.
싸이버거, 싸이버거.
어?
우리가
우리가 오늘 부산 해운대 어?
쉬는 거. 신발.
씨발?
호텔 베스트 웨스턴 호텔 해운대 부산 신세계 백화점 센터시티.
야, 요, 어, 잠시. 나 노래 끝났어.
아, 노래 끝났대.
잠시. 어, 나 잠시 휴전.
다시 다시 잠시 나도 다시.
제가 씨발이라고 했어.
야, 내가 방금 진짜 씨발 이랬어, 진짜로. 씨발 이랬다니까?
됐어?
나 이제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잠시 나 조금만.
됐어?
어.
아, 됐어. 씨발!
어, 진짜 씨발. 어, 진짜 씨발 샀다.
야, 진짜 씨발했다니까?
오.
신발, 신발.
씨발?
신발, 신발.
어. 신발?
부츠, 검은 부츠.
검은색 부츠! 구두! 아!
나라, 나라.
랄라? 니 뭐 했어?
아!
나라.
라라가 누구야? 라라가 누구야?
나라, 나라.
라라?
어. 야, 너 아니야?
라라? 라라가 뭔데?
나라, 나라.
라라?
라라가 뭔데?
나라.
라라가 뭐야?
어, 아, 국가, 국가.
어?
국가, 국가.
아, 우리나라!
아.
뭔데? 라, 나라! 우리나라!
어.
그냥 나라.
왜?
외국?
아, 나 맞춘 거 아니야?
외국?
아, 나 안 맞췄어, 아직.
아까 맞췄나? 끝났나?
나
안 맞췄어!
한 방.
안 맞췄대, 리아.
아, 아.
왜?
외국이야!
어.
핀란드, 호주, 일본, 오스트레일리아, 미국,
스위스.
덴마크, 필리핀, 괌,
스웨덴.
젠가이버.
부산, 한국,
나라라고. 야경 예쁜 곳.
아마존, 아마존.
중국,
비슷해.
니 뭐라 했어? 아, 일본.
아, 제주도! 아, 제주도가 한국인데? 우리나라 밑
대만.
홍콩! 와!
머리 꼬불.
이거 십구 세야?
야, 이거 뭐라 했?
쟤 무슨 생각하는 거야?
내 뭐라 했어?
고추라.
니 뭐라 했어?
꼬불꼬불.
고무고무.
고추 맞지?
고무고무 이래, 고무고무. 뭐라 했어?
꼬불꼬불. 머리 꼬불꼬불.
고무?
꼬부기.
웨이브.
곱창!
왜래요?
곰신!
웨디?
웨이브.
웨이브, 웨이브.
화요일?
어.
우리 뭐라 했어?
왜? <laughs>
웨이브 웨이브 웨이브.
네이버 머리!
미용실.
파마! 아! 내가 좋아하는 거 녹차!
먹는 거 피자.
곱창!
회.
붕어빵! 어, 뭐 있어, 씨발!
떡볶이.
아! 뭐라 했어?
떡볶이.
아, 아, 떡볶이를 까줘! 네가 베라 가서 먹는 거! 아이스 초코파이! 녹차!
체리 주빌레.
아이스!
푸라닭 먹을 거예요. 자, 감자, 아니 감자탕이래.
짝꿍 해장국
열닭국 먹으러 왔어요.
안녕.
안녕.
맛있겠지? 배고파 죽어. 빨리 먹자.
먹장.
먹고 그냥 그냥 이렇게 입고 먹어야겠다.